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이사야 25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25장 1절로 12절 말씀 끝절 말씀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라.
주께서 성읍을 돌무더기로 만드시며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며 외인의 궁성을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사 영원히 건설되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의 성읍이 주를 경외하리이다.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빈궁한 자의 요새시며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여호와의 손이 그 손에서 나타나시리니 모압이 거름물 속에서 초계가 밟힘같이 자기 처소에서 밟힐 것인즉
그가 헤엄치는 자가 헤엄치려고 손을 폄같이 그 속에서 그의 손을 펼 것이나 여호와께서 그의 교만으로 인하여 그 손이 능숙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누르실 것이라. 네 성벽에 높은 요새를 헐어 땅에 내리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시리라.
내 성벽에 높은 요새를 헐어 땅에 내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시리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24장부터 27장까지를 이사야의 작은 묵시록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심판과 종말과 그리고 부활 사상을 가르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25장 말씀은 심판하시는 주님에 대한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우리는 두 가지 중요한 단어를 발견하게 되는데, 하나는 나의 하나님, 나의 주 이렇게 표현하는 1절 말씀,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고, 9절 말씀에 가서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둘 다 하나님을 우리가 고백하는 그런 표현인데, 나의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나와 하나님과의 개인적이고 인격적인 관계를 중심으로 해서 나의 삶에 베풀어 주신 내가 확신하고 내가 믿고 내가 고백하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하고 같이 있지 않았던 도마는 나는 못 믿겠다. 너희가 아무리 무슨 얘기를 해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나는 도대체 믿을 수가 없다. 손가락을 만져보고 옆구리에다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고는 내가 못 믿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도마도 있는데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셔서 특별히 도마에게 이리로 와서 내 손가락을 잡아보고 못자국에다 손을 좀 넣어봐라, 허리를 좀 넣어봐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때 도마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다른 사람이 고백했던 그런 하나님, 그런 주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으로 이제 나는 확실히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하는 이 진정한 신앙 고백이 그냥 우리의 하나님, 또 교회 하나님, 성도들의 하나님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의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는 그 신앙 고백이 꼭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이기도 하고 또 공동체 속에 포함되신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기도 하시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또는 우리의 하나님으로 이렇게 하나님을 고백할 때 주님은 참으로 기뻐하시고 또 그 주님은 영광 받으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이사야의 이 소묵시록에 나와 있는 찬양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기도할 제목을 같이 나눌 수 있길 바랍니다.
앞부분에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심판하시는 주님, 황폐케 하시는 주님께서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하셨음이라, 행하셨음이라. 악한 자를 멸하시고 가난한 자를 도우시고 회복하시는 그런 주님이시다. 즉 그런 고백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계속해서 2절 말씀에 주께서 성읍을 돌무더기로 만드시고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고 외인의 궁성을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시고 영원히 건설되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이 성읍을 주를 경외하리이다. 주는 이처럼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심판하시는 주님을 높여 찬양하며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신다. 우리는 여기서 우리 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가 믿고 또 내가 믿는 그 하나님은 정하신 뜻대로 진실하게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이 고백의 마음을 가지며 우리의 의지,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뢰는 정하신 뜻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진실하심. 하나님은 뜻하신 바대로 반드시 이루시고 하나님은 성실하게 그 일을 이루어내신다. 하나님의 뜻하신 바 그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아무도 거부할 수 없다. 이 사실을 우리는 선언하고 선포하며 하나님이 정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옛적에도 행하셨지만 지금도 행하시고 앞으로도 행하실 것임을 꼭 기억하시면서 이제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성실하심, 하나님의 이제 뜻, 정하신 뜻, 그 뜻을 분명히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신앙 고백으로 여러분들이 굳건히 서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뜻이 무엇일까 하는 걸 가르쳐 주시는데, 그 첫 번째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시고 요새가 되시고 그늘막이 되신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보호자가 되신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바로 본문 4절로 5절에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빈궁한 자의 요새시며 환난당하고 가난한 자의 요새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시고 폭양을 피하는 그늘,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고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이다. 이렇게 표현함으로써 우리 하나님 성실하심과 진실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의 참된 보호자가 되신다. 피난처가 되신다. 요새가 되신다. 그리고 그늘막이 되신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폭양을 이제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아주 현실적이고 구체적이지 않습니까? 햇빛이 뜨거워서 살기 어려운 유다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그늘이시다. 이렇게 표현하면은 아, 살만하다. 아, 이제 살 수 있겠다라는 그런 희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성실하심과 진실하심으로 정하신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 되심을 분명히 믿으시면서 주님이 나의 그늘이십니다. 피난처십니다. 요새이십니다. 이 신앙 고백으로 오늘 하나님 앞에 심령을 드리는 믿음의 성도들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시는 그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이루시기 위해서 하시는 것, 바로 그것은 부활의 축복을, 영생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망을 제하신다. 사망을 영원히 멸하시겠다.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사망이 멸하게 되면, 사망이 멸망당하면 곧 영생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 사망을 없애시는 그 하나님, 부활의 하나님. 그래서 이사야의 이 솜묵시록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부활 영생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신, 정하신 뜻대로 행하신 성실하심과 진실하심은 무엇을 이루는고 하니 영생을 이루신다. 이 믿음의 고백의 마음을 간직하며, 아, 주님은 이렇게 완전한 뜻으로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분명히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영원한 생명을 놓고 하나님 앞에 감사 감격함으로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곳은 죄라, 율법의 진노다, 이렇게 말하면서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너는 졌다. 왜? 하나님이 오늘 본문 말씀처럼 사망을 영원히 멸하셨기 때문이다.
부활을 노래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정하신 뜻대로 진실함과 성실함으로 이루시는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 꼭 기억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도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이제 섭리와 경륜 가운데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사망을 멸하시는 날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을 확신하며 사망을 멸하신 그날에 얻게 되는 그 영생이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완성도라는 것 꼭 기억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부활신앙을 가지면서 이 땅에서 승리하는 백성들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은 교만한 모압에 대해서는 결코 두고 보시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제 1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이 산에 나타나시리니 모압이 거름물 속에 초개같이 밟힌같이 자기 처소에서 밟힐 것인즉 헤엄치려고 손을 폄같이 그 속에서 손을 펼 것이나 여호와께서 그의 교만으로 인하여 그 손의 능숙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누르실 것이라. 소묵시록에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께서 보호자가 되신다는 표현도 해주시고 사망을 멸하셨다는 말씀도 하시는데, 마지막 하나님의 뜻대로 정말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정하신 뜻대로 이루어지는 마지막 부분의 모습은 교만은 꺾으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늘 된 줄로 착각하고 한 줄로 착각하고 또 이만하면 됐다라고 하는 조그마한 그런 자만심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기가 쉽습니다. 교만을 꺾으시는 하나님, 그래서 마틴 루터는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모든 일을 다 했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지 같은 존재다. 우리는 거지 같은 존재다. 우리는 거지여야 된다. 여전히 거린처럼, 거린이라는 것 동냥하는 자 아닙니까? 하나님을 동냥한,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한 푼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고백해야 될 우리의 영혼은 언제나 거지 상태에서 주님을 향해야 된다.
이만하면 됐습니다. 끝입니다. 이렇게 교만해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을 그렇게 강력하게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옳다 인정함을 받았을지라도 우리 편에서 하나님을 향할 때는 여전히 나는 거지 같은 존재입니다. 거린입니다. 동냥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만이 이처럼 우리의 삶에 이제 스며들어 고개를 빳빳하게 하고 이만하면 됐다고 자만하게 만들고 된 줄로 또는 선 줄로 알게 했던 이 모든 교만을 다 무너뜨리고 하나님 앞에 여전히 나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아니고서는 결코 설 수 없사오니 두 손 잡아 주십시오. 아주 주님 앞에 손들고 항복하는 이 믿음의 자세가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오늘 이제 이사야 25장 말씀 소묵시록에 나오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찬양의 내용 속에서 정하신 뜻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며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하신 뜻대로 요새와 피난처, 폭양을 가리는 그늘막이 되신다라는 사실 묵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은 사망을 멸하셨다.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너는 멸망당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다. 이 신앙 고백으로 부활 영생을 하나님 앞에 묵상하며 기도하시고, 그리고 완성은 하나님의 완성도가 거기에 있음을 기억하시고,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에 모압의 교만은 하나님이 끝까지 누르시고 멸망시키시는 모습을 바라다 보면서 모압과 같이 끝까지 하나님을 배반했던 백성들 하나님이 결국에는 처리하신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다루신다. 이 고백의 마음을 간직하며 겸손히 여전히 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여전히 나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이 신앙 고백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 이 신앙 고백을 하면서 정하신 뜻대로 반드시 이루실 성실함과 진실하심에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발걸음 걸음걸음마다 승리하며 나가는 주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